레츠런파크 서울 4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5등급 말들의 1300m 승부입니다. 가장 안쪽에 1번 드론킬러 치고 나오면서 선행으로 나섭니다. 한가운데 7번 빅블레드가 2위로 1번 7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3번 레전드선, 2번 럭키언이, 6번 정문파파고, 5번 하이파크 등이 중위권에 뭉칩니다. 오수철 기수와 1번 드론킬러가 선두, 바깥쪽에 다실바 기수와 함께하는 7번 빅블레드가 2위로, 그 뒤를 3번 레전드선과 6번 정문파파고, 9번 드림스카이, 11번 한강파워 등에 따르면서 3코너를 돌기 시작했습니다. 중하위권에서는 2번 럭키언이, 5번 하이파크, 4번 히어아이엠, 8번 포에이스 등이 따라붙는 가운데 10번 아치러너가 최하위권입니다. 선두는 오수철 기수와 함께하는 1번 드론킬러가 유지합니다. 7번 빅블레드가 바깥쪽 2위로, 안쪽에서는 3번 레전드선, 다시 바깥쪽으로는 6번 정문파파고 9번 드림스카이 등이 따라붙으면서 직선주로에서 승부를 풀어갑니다. 1번 드론킬러, 오수철 기수와 함께하는 1번 드론킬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3번 레전드선, 바깥쪽에서 거리차를 좁히는 말은 6번 정문 파파고입니다. 6번 정문 파파고가 앞서 있던 1번 드론킬러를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김태희 기수 6번 정문 파파고, 안쪽에서 힘을 내는 1번 드론킬러, 6번 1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안쪽에 1번 드론킬러, 바깥쪽에 6번 정문 파파고, 안쪽에 1번 드론킬러가 앞섭니다. 1번 6번 두 마리가 앞섰고 3번 레전드선 그 뒤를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